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몰입형 정규과정 12분반의 팀 간바레구다사이입니다. Survey Service System After Corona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동기, 프로젝트 시스템 소개, 프로젝트 결과에 대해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2019년 12월 0일 우리는 새로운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습니다. 바로 코로나19이죠. 코로나는 우리 일상을 완전히 뒤바꿨습니다. 감염자의 수는 메르스, 사스, 신종 인플루엔자를 넘어서 전 세계로 확산이 되었고, 그러면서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삶을 주었고, 누군가에게는 평생 쌓아왔던 삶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020년, 2021년 세계는 더 이상 억압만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에 백신의 접종률을 높이고 우리는 단계적으로 규제를 완화하여 일상적인 삶을 회복하는 방향으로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사업을 재개하려는 자영업자들을 위한 솔루션을 포커스하여 프로젝트를 하기로 계획하였습니다. 자영업자들이 그들의 삶을 안정적이고 그리고 우리 모두가 믿을 수 있는 데이터 설문조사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바로 SSS, Triple S입니다. 우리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플랫폼입니다. 블록체인은 말 그대로 블록을 체인으로 엮은 것입니다. 각각의 데이터에 대한 부분을 블록으로 저장하고 체인을 통해 서로 공유하고 기록함으로써 신뢰를 강화시킨 기술입니다. 블록체인의 기존에 있던 설문 조사 시스템을 적용하여 만든 신뢰의 데이터 설문 조사 플랫폼이 저희의 SSS 플랫폼입니다. 우리 Triple S 플랫폼에서는 크게 3명의 유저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자영업자, 그리고 건물주나 인지도 등으로 나눌 수 있겠죠. 우리는 이와 같은 서비스 플랫폼을 먼저 우리 선문대학교에 적용해 시뮬레이션을 해보았습니다. 선문대학교에서 서비스를 실행했을 시에는 사용자 equal 선문대 학생들, 자영업자 equal 오렌지 학생, 건물주 equal 선문대 전략기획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시스템 구성도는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플랫폼과 통신 API, 서버, 그리고 플랫폼의 핵심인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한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유저들은 우리의 플랫폼에 가입을 하게 되면 우리의 고유의 토큰 하나 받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NFT 토큰이라 부릅니다. Not Fungible 토큰으로 대체 불가능한 고유의 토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선문대학교 오렌지 식당으로부터 설문조사의 질문지를 받아서 유저, 곧 선문대 학생들에게 제공합니다. 학생들은 설문조사를 하여 플랫폼 내에 포인트 형식으로 지급을 받아 플랫폼과 제휴되어 있는 곳에서 해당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의하게 봐야 될 점이 이 안에 블록체인 기술이 스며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유저 고유의 NFT 토큰에 해당한 설문조사를 한 데이터들을 블록으로 쌓아서 기록합니다. 개인과 플랫폼 내 서비스에서 이 데이터들을 공동으로 기록하여 공유한 것이지요. 이렇게 조사된 결과들은 식당에서 제공하여 유저들, 즉 학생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것을 통합하여 서비스를 개선이 이루어지며, 선문대 전략기획팀은 이를 바탕으로 서비스 점검 및 계약 연장에 대한 여러가지 요소들을 오렌지 식당과 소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 시범 영상을 틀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의 간략한 시범 영상입니다. 회원들의 개인정보를 입력해서 회원가입하는 과정부터 시작됩니다. Auto Call 기능을 사용해서 사람들에게 GPS 데이터와 현재 입력되는 사용자의 GPS 데이터를 비교하여 특정 매장에 들어왔다 판단이 되면 이 Auto Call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코인과 리워드 포인트 시스템, 네, 설문 시스템이 있습니다. 설문은 이렇게 총 여러 가지 저희가 제시해준 설문조사가 있고 한 설문할 때마다 포인트 리워드가 됩니다. 저희가 아직 블록체인 시스템 완벽하게 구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코인 내역, 코인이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스템이 거래가 충분히 원활하게 이룰 수 있도록 빗서브과 연결이 돼서 이 플랫폼까지 이용할 수 있게 연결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팀원 소개입니다. 차라 대영, 시스템 설계 주도, 메인 기능 구현, 팀원 관리를 하였고, 김민설, UI 구현, UX 디자인, 서버 기능 구현, 그오픽스를 하였고, 이준환, 문서 작업, 블록체인 시스템 설계, PPT 준비 및 발표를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